이거 버섯목 옆에 지금 돼지 목욕을 하고 내가 이 버섯 작업을 하다가니 이렇게 파준 건데 여기에 물이 좀 나요. 나는데 아이 올챙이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. 깨구리가 여기 수천 마리 생명이 있는데 지금 한 이 주 연속으로 이렇게 가물다 보니까 물이 지금 한 이틀 안에 이게 다 고갈이 됩니다. 그럼 얘네 어떻게 다, 다 죽죠. 죽어가지고 내가 한번 일 차로 물 보충을 했는데 오늘 또 이제 물 보충을 한번 가득 채워주려고 해요. 가득 채워주면 얘네들이 지금 살기 위해서 계속 이게 뭉쳐가지고 안절부절하고 있어요. 여기에 양쪽 보면 얘들이 다 이게 지금 몸부림치는 거예요. 지금 얼마 못 살겠다는 그 공포심에. 근데 물을 넣어주면 얘들이 얼마나 즐겁게 어? 여기서 노니는지 그게 이제 눈으로 보여요. 요 솔잎이 이렇게 말랐잖아요. 이런데 말랐는데도 다 이쪽으로 소풍 나옵니다. 나와가지고 다 돌아서 구경하면서 곳곳을 이렇게 누비고 다녀요. 그 모습을 아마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최소한 이천 명을 살리는 거예요. 이천 생명을. 이천도 넘을 것 같네. 아하. 탕물이 좀 생기겠구나. 이 사람 목숨은 중요한데 이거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지나칠 일이 아니에요. 이거 큰일이에요. 어? 물 좀 더 뚝을 높여가지고 물량을 좀 더 확보해 주려고요. 이렇게 하면 다음은 한 이틀에도 더 오래 물이 차 있겠죠.
깨구리 살으라고 해놓은 데가 아니라니까. 이게 돼지 여기에 등 비비는 데가 있어요. 여기에 가까우니까 여기서 진흙 목욕도 하고 오라 내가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돼지 여기 자주 와요. 근데 깨구리들이 여기다가니 새끼를 이렇게 많이 까버리니까 이게 뭐 물 안 대주면 이거 다 죽어요. 이 가뭄에. 아, 얘들이 좋아가지고 막 가해로 나온다. 가해로 나와요. 요 가해 이제 솔잎 사이로 막 들어오는 거 봐. 봐요. 예, 유영하는 거 보시오. 둥둥 떠서 여유가 있잖아요.